네, 안녕하세요. 다원교육 교육개발팀 이윤석 팀장입니다. 자, 우선 저희 더 다원 수학에서 2024학년도 이제 예비 고1이죠. 고1이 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학교별 내신 수학 학습법에 대한 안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뭐 학교별로 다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저희 다원 수학에서 학교별 내신을 담당하는 선생님들이 2023학년도 1학년 학교별 수학 시험을 분석해서 2024학년도에는 어떤 방식으로 학교별 수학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학교별로 일련의 과정을 전체를 통으로 분석해서 아주 상세한 분석 영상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에 대한 안내를 제가 드리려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촬영하는 시점부터 우선 말씀드리자면 12월 마지막 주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고2 쪽으로 보자면 전국자사 고등학교 합격자 발표는 이제 끝난 상황이고요. 다음 주가 되면 이제 광역자사고 합격자 발표가 나게 됩니다. 뭐 이 근처 대치권으로 보자면 뭐 대표적으로 휘문고와 중동고가 되겠네요. 그 이후에 이제 2월 달이 되면 이제 전국 이제 전체적으로 다 고2 과정이 다 끝나서 학교별 배정이 다 끝나겠죠. 그래서 이때부터가 정말 이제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학교별로도 어떻게 수학을 준비하냐, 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지망하는 학교 아니면 내가 배정받을 것 같은 학교가 만약에 있다면 미리미리 이 학교에 대한 대비 영상을 보고 그 학교 수학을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올바른 학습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미리부터 준비해 놓는다면 가장 중요한 1학년 1학기 중간고사가 아주 학생들에게 만족도가 높은 점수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저희 다원수학에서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그 정보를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그 다원수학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내신 대비반 소개를 간략하게 진행을 하고 선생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 내신 그 대비반의 모토는요. 수능을 내신처럼, 내신을 수능처럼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수업이다. 이렇게 저희가 모토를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2023학년도부터 이제 수능의 기조가 바뀌었죠. 그전에는 최고 난도의 문제가 나오면서 이 최상위권 학생들과 그 상위권 학생들의 변별력을 가졌다면 이제는 수능의 기조가 바뀌면서 최고 난도의 문제를 배제하고 이 고난도의 문제가 더 많이 나오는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도 내신처럼 이제는 꼼꼼하게 준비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능 준비와 내신 준비를 따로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신 준비를 하며 수능과 같이 동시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우리 다원 수학의 모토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별 수업을 진행하면서 학생 한 명 한 명을 굉장히 꼼꼼하게 봐주는 선생님들의 이 학습 코칭을 받는 것이 지금 현재 수능의 모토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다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수업을 진행하는 걸 모토로 잡아서 공통적으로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 강사가 직접 진행하는 클리닉을 합니다. 뭐 학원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클리닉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조교진만 들어오는 몇몇 수업도 있습니다. 근데 이 다원 수학의 경우에는요, 선생님이 무조건 클리닉에도 직접 참여합니다. 당연히 조교 선생님이 있더라도 조교 선생님이 있고 선생님도 클리닉을 하면서 학생 한 명 한 명을 다 봐줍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서 그 학생들의 개별 특징을 선생님은 수업을 하면서 다 알 수가 있지만 조교 선생님들 당연히 우수하신 분들이 같이 조교진을 운영하겠지만 학생 개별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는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더 다원 수학 선생님들은 언제나 클리닉을 직접 진행을 하고요. 이 클리닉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철저한 오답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서 학생들의 약점을 선생님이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1대1 과외와 같은 학생 맞춤 개별 자료를 제공하게 됩니다. 클리닉을 하면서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의 정확한 데이터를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학생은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학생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선생님들이 다 파악해서 그 학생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개별 자료를 다 학생 개별적으로 나눠주는 게 저희 수업의 특징이고요. 마지막, 학교 특성에 맞는 맞춤 수업을 진행한다 돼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교마다 다 수학 선생님들도 다르고 수학 시험의 문제를 출제하는 기조가 다르기 때문에 맞춤 수업이 굉장히 또 학교 내신을 준비하는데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학교 특성에 맞는 그 학교 맞춤 수업을 평소 때 테스트지도 학교 시험지와 동일한 양식으로 진행하는 거 공통으로 진행하고요. 학교에서 나오는 문제 스타일에 맞춰서 선생님들도 문제, 문제 변형, 유사문해, 문제 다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별 내신반은 이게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어떤 분이 어떻게 촬영했는지 선생님들 안내 한번 드려보자면요.
우선 휘문고등학교입니다. 휘문고등학교에서는요, 수학 선생님 김은석 선생님과 서정인 선생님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국어와 영어 손석표 선생님, 김지우 선생님까지 1년 총평 촬영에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제작해 놨습니다. 다음 중동고등학교입니다. 중동고등학교 검색하면서 한 번쯤은 꼭 들어봤을 수학 선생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중동고 하면 중동고 1타 저희 정재엽 선생님이 계십니다. 다음 단대부고가 되겠죠. 김래균 선생님인데요. 예전에 단대부고 교사로 계셨던 선생님이고 학생들을 정말 열정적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가르치는 그 진실된 마음이 아마 영상을 보시면 느껴지실 겁니다. 굉장히 순박하면서 학생들을 위하는 마음이 뛰어난 선생님으로 정평이 나 있고요. 다음 중산고등학교입니다. 중산고등학교도 뭐 많이 찾아보셨겠지만 중산고등학교 수학시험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이 독특한 수학 시험을 대비하면서 중산고 반을 운영하셨던 장보규 선생님이 요번에 촬영해 주셨습니다. 다음 영동고등학교입니다. 영동고등학교 요번에 손정민 선생님이 아주 열심히 잘 촬영해 주셔서 영동고등학교는 이제 그 약간 시험 점수 배정 방식이 독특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영동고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꼭 영동고 영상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경기고등학교입니다. 경기고등학교 장두천 선생님인데요. 경기고등학교는 이제 과중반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에도 굉장히 수학시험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경기고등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장두천 선생님이 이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잘해 주셨으니까요. 이 영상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여자고등학교입니다. 첫 번째 진선여고입니다. 이선미 선생님이 요번에 촬영해 주셨고요. 이선미 선생님이 진선고등학교 계속 꾸준히 반을 운영하셨는데요. 이제 학생들의 한 대략 한 절반 정도 이제 프론티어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진선여고에 대해서 또 굉장히 많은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실 것입니다. 다음 숙명여자고등학교입니다. 이 숙명여고도 이제 뭐 대치권에서 굉장히 학생들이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학교인데요. 두 명의 선생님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우선 숙명여고 박주호T 선생님이 우선 내신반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옆에 최하나 선생님이 계신데요. 최하나 선생님이 요번에 또 W 하이퍼라고 해서 여학생 최고난도 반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최하나 선생님 W 하이퍼 반은요, 뭐 숙명여고 전담반은 아니고요. 이 대치권 근처 여학생들만을 위한 반이고 학교당 인원을 대략 한 5명 정도로 이제 나눠서 이제 반을 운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의 선생님이 시험 분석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숙명여고에 아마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두 분의 영상을 다 골고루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경기여자고등학교입니다. 우선 경기여고 전담하고 계신 김아린 선생님이 경기여고 수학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또 W 하이퍼 수업을 하시는 최하나 선생님도 같이 경기여고 분석을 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 은광여자고등학교고요. 은광여자고등학교도 최하나 선생님이 은광여자고등학교가 어떻게 수학시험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이제 남녀공학으로 넘어가 보면요. 우선 중대부고입니다. 중대부고 정진우 선생님이 촬영해 주셨는데요. 정진우 선생님은 그 학습 분야 베스트셀러 스스로 답을 찾는 수학학습법의 저자이십니다. 그래서 이 수학학습법에 대한 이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이기 때문에 중대부고에 관심이 가지고 있고 중대부고 수학이 궁금하다, 이에 대한 답을 알고 싶다, 그러면 이 중대부고 정진우 선생님의 영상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개포고등학교입니다. 요즘 또 이 개포고 학생들이 우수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학교인데요. 개포고 예전부터 꾸준히 수업을 진행해 오신 문계민 선생님이 개포고 수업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을 해 주셨습니다. 다음 언남고입니다. 언남고와 풍문고등학교 동일하게 정지호 선생님이 참여를 하셔서 수학을 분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정지호 선생님은요, 정말 학생들에게 본인 스스로 프랜차이즈를 건 게 마음으로 가르치는 강사, 정말 학생 개별 개별 학생들의 특징을 다 파악을 해서 개별적인 워크북부터 제공하면서 클리닉까지 제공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학교들 많이 언남고와 풍문고 영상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학교별 선생님 안내 드렸고요. 우선 다원수학 연락처 및 위치 안내 드릴 텐데, 제가 연락처를 안내 드린 이유는 저희가 이 제작한 영상이 오픈으로 하기에는 너무나 고급진 자료와 고퀄리티의 영상이기 때문에 오픈 자료로 조금 올려놓기는 조금 부담이 있어서 이 안내드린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만약에 뭐 저는 경기고에 대한 수학 영상을 좀 알고 싶습니다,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안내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연락을 해주시면 바로 저희가 제작한 영상을 안내 드릴 테니까요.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간편하게 수학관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원하는 영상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직접 찾아오셔서 뭐 상담도 하고 싶으시다면요, 이 고등관 위치입니다. 그 은마사거리 거기 그 노브랜드 피자 있는 건물 있죠? 거기가 고등관인데요. 거기 2층에 수학 행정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오셔가지고 편하게 상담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우선 2024학년도 이제 예비 고1을 위한 수학 학습법 영상을 제작한 거에 대한 정보를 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정말 많은 준비와 선생님들이 아주 고퀄리티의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한 영상을 제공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